안녕하세요. 오늘은 세계 명품 조각 10선 중 그 일곱 번째로 일본인들이 자랑하는 세계적 명품 불상이자 동양의 비너스라고도 불리우는 일본 국보 백제관음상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본 사람들은 백제를 큰 나라라고 하는 의미의 구다라라고 불렀고, 시시하거나 쓸모가 없는 것을 구다라나이, 즉 백제가 없다 혹은 백제가 아니다라고 했습니다. 반면에 좋고 괜찮은 것을 구다라모노, 즉 백제 물건이라고 하였습니다. 지금부터 일본 호류지의 백제관음상에 대한 설명을 들으시면서 과거 일본인들이 그러한 말을 하게 된 연유와 고대 한일 관계에 대해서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호류지의 백제관음상은 중국의 윈강석불, 우리나라의 석굴암 본존불, 일본 호류지 금당벽화와 더불어 동양 4대 예술품으로 불리웁니다. 특기할 것은 동양의 4대 예술품 모두가 불교 문화재임과 이들 중 3개가 우리의 것이거나 우리 조상들이 만든 것이라는 점입니다. 오늘을 살고 있는 우리들은 우리 것의 위대함과 소중함에 대해 얼마나 알고 있을까요? 일본이 자랑하는 세계적 명품 조각인 백제관음상에 대한 설명을 들으시기 전에 한 번쯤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프랑스의 지성 앙드레 말로는 만약 일본 열도가 물에 다 잠긴다면 자신은 오로지 백제관음을 건지겠다라고 했을 만큼 백제관음은 세계인들이 찬탄에 마지 않는 불상이자 인류의 소중한 미술품입니다. 일본의 저명한 평론가가 이르기를 백제관음 앞에 서는 순간 10년을 헤매는 것 같은 불가사의한 선율이 되살아났다. 나는 신앙은 있어도 불교도는 아니다. 그러나 망연히 서서 마음속에서 우러나오는 예배를 올렸다고 했습니다. 일본 법륭사, 즉 호류지의 대보장전에 안치되어 있는 이러한 세계적 명품 조각 백제관음을 살펴보기 전에 일본의 국보 호류지에 대해 잠시 설명드리겠습니다. 우리 고대 삼국의 도움으로 꽃을 피운 것이 일본 고대 문화인 아스카 문화였으며, 아스카 문화의 정수인 불교 문화가 결실을 맺은 것이 바로 호류지입니다. 이 호류지는 나라와 교토 등에 산재한 일본 불교 사찰의 모범이 되었습니다. 호류지는 아스카 시대인 607년에 처음 건립된 후 소실되어 나라 시대에 재건되어 오늘에 이르고 있는 일본 국보입니다.
우리의 국보 제15호이자 우리나라에서 가장 오래된 목조 건축물인 안동 봉정사 극락전보다 대략 600여 년 앞선 1300여 년 전에 처음 지어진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목조 건축물입니다. 그런데 호류지에 소장되어 있는 1575년경 기록인 가람총도에 보면 이 호류지를 지은 주인공은 다름이 아닌 백제에서 초빙된 기술자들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건축 양식 역시 백제 양식으로 1993년 일본 최초로 세계문화유산에 등재된 사찰이기도 합니다. 우리 조상들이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건축물을 지었으면서도 정작 우리에게는 이렇게 오래된 목조 건축물이 없음이 아쉽습니다. 참고로 일본 최초의 대형 사찰 역시 백제인 기술자와 스님들이 지어준 아스카사란 절이었습니다. 호류지는 동원과 서원 그리고 대보장전으로 구성되어 있는 일본 7대 사찰의 하나입니다. 호류지는 우리나라의 국보와 보물급인 중요문화재 190종 2300점을 소장하고 있습니다. 일본 국보의 10분의 1을 소장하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일본이 고대 국가로서의 기반을 다질 수 있었던 주요한 통치수단이었던 호류지 등의 웅장한 사찰의 건립과 세련미 넘치는 불상과 불화의 제작, 그리고 불경의 전래 등 불교 미술과 문화는 백제를 비롯한 고대 우리나라 삼국인들의 주도와 지도로 꽃을 피웠습니다. 오늘 설명코자 하는 백제관음 역시 그러한 역사적 흔적과 증거의 하나로 백제 성왕의 아들이자 백제 27대 왕인 위덕왕이 구세관음상과 함께 일본에 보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백제관음상은 1998년 호류지의 대보장전에 별도의 공간을 마련해 소장하고 있습니다. 동양의 비너스라고 불리우는 백제관음상에 걸맞는 예우라고 하겠습니다. 우선 백제관음을 설명하기 전에 관음보살, 즉 관세음보살에 대해 간단히 알아보겠습니다. 미륵보살이 메시아의 성격을 가진 미래의 보살이라면 관세음보살은 현세의 보살입니다. 관세음보살의 의미는 볼관, 인간세, 소리음, 즉 현세에 살고 있는 중생의 고통의 소리를 보고 듣고 이를 구제하고 치유하고 소원을 들어주는 보살이란 뜻입니다.
이러한 관음보살은 1000개의 손을 가진 천수관음을 비롯 양류관음, 해수관음, 수월관음, 백의관음, 십일면관음 등 무려 33가지의 모습으로 변신하여 인간을 도운다고 합니다. 백제관음은 1698년 법륭사 기록에 금당의 허공장 보살이 백제국으로부터 내도하다란 기록이 있어 처음에는 허공장 보살로 불리었으나 1911년 법당 토벽에서 보살의 보관으로 보이는 것이 발견되었는데 보관 중앙에 관음의 상징인 아미타 화불이 조각되어 있어 그때부터 관음보살로 부르게 되었다고 합니다. 관음보살은 사후세계를 관장하는 아미타불의 협시보살이기도 합니다. 일본 미술의 지도자이자 문명사상가였던 오카쿠라 덴신은 특이하고 이국적인 불상을 조선 양식이라고 봤으며 1917년에 발간된 호류지 대경에 처음 백제관음이란 호칭이 등장하고 1919년 철학자 와스지 데스로가 쓴 고사순례에 우리 백제관음상이란 표현이 쓰이면서 백제관음이란 명칭으로 널리 불려지기 시작했습니다. 앙드레 말로가 그 아름다운 예술미를 극찬했으며 동양의 비너스라고 불리운 백제관음상은 전체 길이가 약 209cm인데 그 크기에 비해서 엄청 날렵하고 늘씬하게 보입니다. 미인은 사방팔방 어느 방향에서 봐도 역시 아름다운 자태가 드러나듯 백제관음상은 정면상을 보나 측면상을 보나 아름다운 자태는 조금도 달리 보이지 않습니다. 어여쁜 몸매를 10분 드러낸 법의는 옷이 날개란 말을 실감나게 합니다. 우아하면서도 조금도 야하지 않게 날렵한 여체의 굴곡을 드러나게끔 신기에 가까운 조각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치 물에 살짝 젖은 비단을 드리운 듯한 치마와 팔에 걸친 장식띠의 유려한 곡선미는 팔등신 미인의 늘씬한 자태를 더욱 돋보이게 합니다. 불꽃 모양의 광배는 관음보살의 성스러움을 드러내기에 족할 만큼 관음보살의 신체에 비해 지나치게 크지도 적지도 않습니다. 그리고 보살의 날렵함을 조금도 손상치 않으면서 빛이 위로 상승하는 느낌이 들게 뾰족하게 마무리 지어 구도자의 시선이 천상으로 이끌리게 함으로써 종교적 경건함을 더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광배와 관음보살은 별개로 분리되어 제작되었으나 정면에서 보면 마치 보살의 어깨에서 빛이 퍼져나온 듯 두 조각 간에는 괴리감이 조금도 느껴지지 않습니다.
광배에 비해 보살 몸체의 칠은 많이 벗겨져 있어 세월의 긴 흐름을 느낄 수 있습니다. 만약 칠이 벗겨지지 않았다면 더욱 멋진 모습이었을 것입니다. 그나마 재질이 방충제의 원료로 쓰이는 녹나무여서 비록 몸체가 광배에 비해 칠은 벗겨졌지만 전체적으로 온전한 모습을 보존하고 있는 것만 해도 다행이라 하겠습니다. 백제관음상은 중생들이 어떠한 도움도 거리낌 없이 구할 수 있을 만한 자애로운 표정으로 엷은 미소를 짓고 있습니다. 거룩한 불성과 자애로운 인성을 동시에 조화롭게 표현해내고 있다고 합니다. 서양의 비너스가 뇌쇄적인 자태나 도발적인 표정을 짓고 있는 것과는 달리 종교적인 거룩함과 내면적인 평화로움이 배어나오는 작품입니다. 관음보살은 정병을 들고 있는 경우가 있는데 본래 정병은 인도의 승려들이 마실 물을 담고 다닌 병이었으나 이후 버드나무와 더불어 질병을 치유하고 악한 기운을 물리치는 성수로서의 의미를 가졌습니다. 백제관음 역시 정병을 들고 있는데 정병을 쥔 손모습이 예사롭지 않습니다. 엄지와 중지로 정병의 주둥이를 쥐고 있는데 보살의 손가락을 그야말로 미인의 날렵한 자태에 어울리게끔 너무도 기교적으로 절묘하게 빚어내었습니다. 조각에 있어서 인간의 감정은 눈과 손의 표현에 의해서 가장 잘 드러납니다. 백제관음의 부드럽게 펼친 오른손은 마치 어머니가 아이를 자애롭게 부르는 듯한 모습입니다. 무엇을 원하는지, 무슨 어려움이 있는지 가까이 다가와서 말해보라는 듯 오른손을 조금 구부린 채 허리춤 위에서 편안하게 내밀고 있습니다. 손의 모습을 통해서 관음보살의 자애로움을 피부로 한층 더 느낄 수 있습니다. 무릎 아래의 모습은 곡선과 직선의 만남으로 마무리 짓고 있습니다. 곡선으로 물결치듯 드리운 옷자락의 장식과 연좌를 굳게 딛고선 두 다리는 대자대비한 관음보살의 부드러움과 사악한 세력을 능히 물리칠 수 있는 관음보살의 초월적인 능력을 동시에 표현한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세계 명품 조각 10선 중 7번째 작품으로 동양 4대 미술품의 하나이자 섬세함과 우아함을 동시에 발휘한 백제인들의 천재적인 솜씨로 만들어낸 일본 국보 호류지 백제관음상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